안녕하세요. 인비팀 전이콩이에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인비절라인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네? 아직 못 들어보셨다고요? 인비절라인이라는 것은 특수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투명 교정 장치를 말하는데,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그런 투명 교정 장치가 치아 교정이 된다는 게 믿어지시나요? 제가 이제부터 인비절라인에 대해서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인비절라인을 어떻게 끼고 어떻게 빼는 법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시면 요게 인비절라인이라는 장치예요. 보이시죠, 여러분? 여러분 여기 덴티폼 보이시죠? 여기 윗니에다가 끼워 볼게요. 자, 먼저 앞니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톡 하고 끼워줘요. 그런 다음에 앞니 부분을 꼈으니까 송곳니 부분, 어금니 부분도 다 껴줘야겠죠. 송곳니 부분 누르시고 꾹꾹꾹 어금니 부분까지 잘 들어가게끔 눌러주시면 되세요. 자, 반대쪽도 볼까요? 송곳니 부분, 어금니 부분 차례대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인비절라인 착용한 모습입니다. 장치를 착용을 했으니까 추위를 이용해서 치아랑 장치랑 잘 맞게끔 앙앙 물어줄 거예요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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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, 꽉 이런 식으로 꾹꾹꾹 물어주시면 되시고, 혹시라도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치아랑 장치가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런 부분은 추위를 이제 아까처럼 앙앙앙 무는 형식보다는 자, 이렇게 꾹 물고 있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. 추위가 잘 안 물리시면 추위를 이렇게 반으로 접으셔서 좀 더 두껍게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꽉 물어주시면 되세요. 꽉. 앙앙앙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시는 게 치아랑 장치랑 잘 맞을 수 있어요. 인비절라인 착용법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다음에는 제가 인비절라인 장치를 빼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.